어? 빅토리 알비. 깔끔한 느낌, 고급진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런 이런 느낌이 있어요. 하이브로우, 역시 하이브로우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시면 여기가 스테이 제품이요. 저희 이제, 네, 일단 말씀드리면, 뭐, 특별한 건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열에 대해서는 바닥 따뜻하게 하는 거, 엉덩이, 네, 하고 들어가고, 통풍 시트, 네, 들어갈 거고요.
네네. 네네네네. 네, 통풍 시트.
그리고 저렇게 보면 발무다 제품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고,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냉난방, 무시동 에어컨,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에...
네, 그리고 보시면, 네, 뭐, 타 회사들은 이렇게 다르게 뺐지만 저희는 이제 순정 라인에서 손 보시면, 대, 대보시면 순정 라인에서 지금 다 나오게 설계를 해놨습니다.
음.
네, 모두 순정 라인에서 지금 네, 나오게 설계를 해놔서 어디 다른 장착하는 곳이 네, 하부 쪽으로 해서 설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네네네.
그게 이번에
이게 저번에 나왔던 스테이 회사랑 연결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연결됩니다. 그거는 아직 좀 오픈하면 안 되고요.
음.
따로 이제 런칭을 할 겁니다.
아.
네, 거기 그 모델이고요.
음.
네.
이거는 따로 스타모빌?
네.
네. 스타모빌에 있는. 이거는 가격대 어떻게 되나요?
네. 아직 이제 요거 차는 이제 말 그대로 스테이에서 따로 차, 이제 따로 오픈을 할 건데요.
네.
저희 회사 차 같은 경우는 일단 오천만 원 초반대로 구입이 가능하고요.
스타모빌에서는 오천만 원 초반대고, 스테이에서는 아직입니다.
네, 네. 요거는 아직 가격은 좀 이따 오픈할 겁니다.
아. 아.
일사라는 거. 네, 이것도 아직, 그래도 조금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
알겠습니다.
그죠?
그거, 그거 같은 제품이죠? 그러니까 그 회사.
네네. 똑같은 디자인은 똑같은데요.
아.
이렇게 이제 블랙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보면 이제 목재 순정, 이런 것들, 네, 오크.
아, 그러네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고급 제품으로 다 가는 거죠.
예. 저번에보다 훨씬 고급으로 나왔어요.
네네.
네, 확실히 느낌이, 예, 깔끔하게 뭔가 약간 그 라운지 같은 느낌?
좀 이쁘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런 느낌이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에어컨, 무시동 에어컨 히터 같이 거든요.
네. 아니, 에어컨 진짜 시원하네.
요거는 이제 더 강해질 겁니다. 지금 약하게 좀 틀어놓은 거고요.
이거는 몇 시간 가나요? 몇, 배터리 얼마 기준에?
요거는 지금 저희가 한 십오에서 십, 시간당 십오에서 십칠 정도밖에 안 먹습니다.
암페어가요?
시간당. 예.
어.
요거도 이제 차량강으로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한 사백 와트, 삼백에서 사백 와트 정도면 돌릴 수 있게.
음. 에어컨 난방만 따로 장착 안 되죠?
따로는 저희 기존 고객들은 가능하십니다.
기존 고객은 가능하고.
네, 네, 가능하십니다.
음.
그렇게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저희 캠프밴이라는 모델 자체가 네, 이렇게 대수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하이탑이 달려 있고요.
네, 네.
하이탑이 달렸고, 스테이, 이게 스테이죠. 그러니까 스테이인데 얘는 풀옵션이잖아요.
네.
빼고 더 할 거 없는 거, 그냥 들어가 있는 거.
네, 없이 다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같은 스타모빌에서 마스터로도 만들었죠. 스타모빌은 캠핑카 회사고요. 이제 스테이랑 같이 하는 건데, 네, 이렇게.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급지게. 화장실. 아, 되게 고급지다. 오케이, 엠투예요 이름이?
네.
엠투. 제원은 이렇습니다. 이렇고요. 네.
일단은 이 차는 컨셉은 유럽 모터홈을 좀 많이 모티브를 많이 삼았어요.
네네.
이 보시면 이제 어느 회사든 이런 게 없죠. 위에 보시면.
오,
예, 이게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네.
좋아요. 제가 바라던 거예요.
이게 저기 보시면 일반 저기 여기 차로 이제 말 그대로 르노마스터로 만든 베이스 자체 같은 경우에는 roof rack 같은 경우 다 일 단입니다. 저희는 보시면 이 단으로 돼 있어요.
아,
네, 설계를 앞에 태양광 있고 위에 데크 있고 그 사이에서 이제 정차했을 때 태양광 충전을 더 하시라고, 예, 슬라이딩으로 빠져나오게 설계를 했어요.
그러네요. 심지어 돌출돼 있네 이게.
네, 네. 옆에도 측면으로 가로로 놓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풀옵션으로 가나요?
네, 이 차로 풀옵션으로 가요.
어우, 좋다.
네, 저희는 이제 옵션으로는 그렇게 막 이렇게 하기 싫어서, 네, 싫어서.
에, 장난질 아니, 아, 맞아요. 좋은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또 하시면 이게 이제 또 그늘막처럼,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설계를 했고요.
그렇죠. 슬라이드로 빠지나 봐요.
네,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번에 나온 건데 이렇게 자세가 보시지만 반대로 이렇게 돌리는 거죠.
아,
아예 안 보이게 이렇게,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설계를 했고요.
야, 잘하셨네.
이 차는 아무래도 가족 단위보다는 이제 두 명에서 세 명 정도만 움직일 수 있게, 보시면 화장실 조명도 보시면 이제 저렇게 이제 밝기 보면 거울 안에 조명을 넣어서, 예, 조금 더 이제 좀 디테일하고 이쁘게, 예, 테레비도 보시면 저 앞에 나와 있잖아요.
네. 네.
저게 빌트인 구조예요. 위에 서랍으로 해서 넣어서 이제 들어가게 돼 있고요.
음, 네.
예, 그리고 냉장고도 큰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캠핑카 이제 큰 차들 보면 냉장고가 다 이급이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급이 없어요, 냉장고.
그렇죠. 맞죠.
이게 딱 필요한 것 같아요. 의자, 변형식 침대, 냉장고 큰 거, 그 다음에 욕실 같은 느낌. 그 테레비 빌트인.
고급으로 뽑았구나. 고급으로.
네네.
고급지게.
네.
라운드도 들어가고 굉장히 고급지네요, 진짜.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십니다. 예, 이런 느낌.
음, 이거는 또 옵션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인산, 네.
아니, 가격이
아, 가격이요? 요거는 육천구백만 원.
육천구백에 배터리가 어떻게 들어가요?
요거는 인산철 오백.
인산철 오백, 태양광 오백, 무시동 에어컨 히터 달렸고, 아, 디 파이브?
네. 태양광 오백. 네. 다 달려있고요. 디 파이브 달려있고, 다 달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디 파이브 다 달려있어요.
디 파이브면은 증명된 거죠?
네.
어, 화장실이 넓네요. 한번 자, 죄송한데 한번 살짝만 들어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색깔도 바뀌고요.
네, 어,
네. 그리고 이렇게 조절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조절, 밝기 조절도 되고요.
좋네요, 진짜. 터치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일부러 이제 이거 여성분들을 위해서 한 거고요.
어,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천장도 보시면 아무것도 안 뚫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깔끔하게 이제 모든 시스템도 underbed 에어컨 들어가고요.
아, underbed 들어가고.
네, 네. 에어컨이 지금 이쪽에 달려 있고요. 이 송풍은 다 위쪽으로 뺐습니다.
네네네네.
네.
Underbed는 유럽행이겠네요?
네. 도메틱 거 사용하고 있고요.
음, 도메티 좋죠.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하게, 예, 모던한 느낌으로 해서, 예, 그렇게 설계됐습니다.
가격은 요렇게.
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긴 어디요?
스타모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